와, 안녕하세요, 모숄라입니다. 오늘의 게임 비트박스 배틀. 정말 비트박스 배틀을 하는 게임인지 뭔 게임인지 사실 저도 잘 모릅니다. 이게 어떤 게임인지 왜 모르냐면, 자, 상점 페이지에서 나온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봤을 때 어, 비트박스 배틀이면은 뭔가 비트박스를 가지고 뭔가 진짜 배틀하는 그런 장면들이 좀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 그냥 황야에 뭐 차 하나 지나가고 뭐 도로 그냥 뛰어다니면서 건물 하나 큰 거 보이고 갑자기 계단을 올라가. 그리고 검 <laughs> 화면이 검어지더니 끝이야. 이게 끝이야. <laughs> 아무 설명이 없어. 근데 이 게임의 가격은 만 오백 원. 과연 무슨 게임이길래. 그래서 오늘 할 게임 비트박스 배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얘가 지금 느낌표가 떠있어. B로 말을 걸어보자. 어떻게 걸어?
Greetings, friend. Greetings. What are you looking? What are you looking for?
What are you looking for 이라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뭐 퀘스트를 줘봐. 어떻게 하는 건데? 이게 뭐지? I, inventory, back, B, I. Inventory가 있어. 셔츠 입고 있네요.
Huh?
왜, 뭐야?
Huh?
스탯을 찍을 수가 있네?
What are you? What are you? What are you looking? What are you looking for?
What are you looking for 하지 말고 퀘스트를 줄라니까?
Nope.
Greeting.
어? 여기가 공연, 공연하는 곳? 비트박스 대결하는 곳인가? 뭐야? 비트박스 배틀.
어?
진짜 있는데? 어, 어린애. 막시무스. 막시무스? <laughs> 아저씨 뭐예요?
Greetings, friend.
아, 뭐냐고. 어? 여긴가? 비트박스 하는 곳? 뭔가 여기서 심사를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친구들이랑 비트박스 대결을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얘네들한테 갈 수가 없네? 결계로 막혀있어. 심지어 얘네는 What are you looking for 이라는 말도 안 해. 비트박스 대결하는 거 아니었어? 어? 이거 트레일러에서 나온 부분이다. 여기. 이 계단. 어? 트레일러에서는 분명 올라갔는데? 에? 여긴 가지겠지? 어, 된다. 오! 야, 계단 올라가지는 게 이렇게 신기한 일이라니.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단 지하를 가보자. 지하에 뭐가 있겠지? 개찰구 없이 그냥 지하철 탈 수 있는 곳인가 봐. 오, 왜 갈 수 있는데? 설마. 나 이거 그림 아니지? 설마 이거 뭐야? 어? 그림은 아니네? 진짜 나갈 수 있네? 뭐야? 풍경 디테일은 되게 좋은데? 우와, 다리가 연결돼 있고 저기 멀리 또 무슨 집 하나가 보이는데요? 근데 여긴 어디야? 뭐예요? 잠깐만요! 야, 지하철이 막 지나다니는 거였어요? 탔다! 지하철 탔다. 오케이, 게이드. 아, 지하철이 진짜 움직이고 있었네. 됐다, 내렸다. 와, 지하철 멈췄네? 야, 멈추기도 해? 와, 디테일 있네. 근데 여기서 올라갈 수가 없는데? 야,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아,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야, 타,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저기요! 물 밑으로 들어가. 한번 가보자. 어? 뭐, 뭐. 야, 자, 나가야 될 것 같아. 로비로 나가자. 이게 뭐지? 다시 가보죠.
Friend.
아, 퀘스트 달라고, 이씨. 달라고! 내가 길을 막고 있으면 차가 안 가기는 하네. 차에는 아무도 타고 있지 않아요. 아,
A few moments later.
여기는 한번 길을 막았더니 이 차들은 이동도 안 해. 얘네는 뭐하냐? 뒤에서. 망측하네, 망측해. 고양이가 있네? 아이! 고양이 한번 보겠다는데 그것도 못 보게 하냐? 아, 아, 짜증나, 씨. 안 봐, 안 봐. 어? 야, 고양이를 보니까 갑자기 퀘스트, 퀘스트가 됐어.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세 개의 마이크폰을 가져와라. 와, 드디어 퀘스트라는 걸 받았어. 어떻게 받은 거지? 지금까지는 마이크를 보진 못했지만 어딘가 있겠지? 아. 어? 렉 겁나 심해. 어? 설마 여기 계속 차가 쌓여가지고 렉 걸리는 것 같은데? 파테이카. 어, 마이크 판다. 일단 렉 걸리니까 다시 할게요. 아, 겁나 시끄럽네. 고양이야. 응, 고양이를 한번 보게 하고. 됐다.
What are you looking for?
아, 고양이가 답이었다. 야, 이거 팔아. 옷 다 팔아버려. 어? 팔린다. 칠십오. 금화가 십구 금화인데 이거 나 칠십오 원인데 어떻게 사 이거?
Useful. What do you need?
돈을 어디서 구해야 되나? 때려봐. 때려. 공격이 안 되는데? 얘는 모자가 공중에 떠있네? 아저씨! 아니 또 여기, 또 왜 길 막혔어? 왜 이래 또 여기? 저거 많이 쌓이면 또 렉 걸리더라고요. 렉 걸리면 안 돼. 그 전에 뭔가 해야 돼. 마이크를 구하려면 돈을 벌어서 사는 방법이 있는데 돈을 어떻게 구할까? 알바라도 뛰고 싶다. 뭐 일이라도 해야지 뭐 돈이라도 벌릴 거 아니야. 옷을 다 팔았지만 돈은 없어. 옷을 다 팔아도 돈이 안 돼. 공격도 할 수가 없고. 와, 와, <laughs> 와. 오늘의 게임 비트박스 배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퀘스트 받는 것까지는 성공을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뭐 방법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내 지금 그래픽카드를 태워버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켜지는 것까지는 어 된다 된다. 다행이다. 컴퓨터가 망가지진 않았어. 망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게임은 더 진행을 못할 것 같습니다. 게임인지 아닌지도 모르겠는데 웬만해서는 환불을 안 하는데 이거는 환불해도 인정? 아, 그래도 환불하지 말아야 되나? 유튜브 영상을 만들 거면 환불하지 않는다는 게 나의 생각인데 환불은 하지 않겠습니다. 만 오백 원 주고 이 게임을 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이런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 있었다는 것 자체만으로 만족하면서 네, 여러분들은 이런 게임 정말 사지 마시고요. 전 그럼 다음 게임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것보다는 알찬, 뭘 가져와도 이것보다는 알찰 것 같은데 이것보다 알찬 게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마무리 화면을 시작 화면으로 <laughs> 이렇게 끝내야 된다는 게 진짜.